우리가 이병헌이나 장동건 얼굴이면 언제든지 호감이겠죠. 근데 우리는 내가 가진 얼굴 이 상태 그대로 예쁘다, 고마워, 끝. 그러면 내가 원하는 대화가 안 이어지잖아요. 그때부터는 그날 이후에 그 상대가 당신한테 느끼는 감정은 매우 다를 겁니다. 우리가 얼굴이 잘생기면 좋겠죠. 이병헌이나 장동건 얼굴이면 언제든지 호감이겠죠. 근데 우리는 그 얼굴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내가 가진 얼굴 이 상태 그대로 방법이 있다면 표정입니다. 인상을 쓰고 있고 심각한 표정을 하고 있고 아니면 무표정을 하고 있기보다는 약간은 미소를 머금고 있는 게 훨씬 더 호감인 거고 큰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무표정일 때 입꼬리가 내려가는 경향이 있어요. 누가 봤을 땐 화난 애 같은 표정인 거예요. 그때 비타민 할 때 작가 누나가 저한테 말해준 거예요. 너 왜 맨날 그렇게 화난 표정 짓고 있니? 너의 기본 표정이면 너 표정 바꿔야 돼 라고 말해줬었거든요. 그래서 그날부터 저는 강제로 웃는 걸 많이 연습했어요. 생각해보니까 약간은 무표정하고 약간은 딱딱한 듯한 모습으로 있는 게 멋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좀 시크하고 남자답고 진중하고. 근데 그게 요새도 마찬가지예요. 요새도 많은 남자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약간의 미소를 머금고 있는 게 훨씬 자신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얼굴은 그나마 성형수술이라도 할 수도 있잖아요. 목소리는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얼굴에 미소를 지을 때 호감을 줄 수 있는 것처럼 소리는 언제 좀 더 호감을 줄 수 있을까 생각해보면 내 성대가 낼 수 있는 가장 좋은 소리를 내면 됩니다. 이게 내가 줄 수 있는 호감입니다. 근데 얼굴보다 목소리가 좀 더 쉬워요. 쉽다는 말은 뭐냐면 얼굴은 아름다움의 기준이라 이거는 대체로 잘생겼다, 대체로 예쁘다라고 말하는 기준들이 있어요. 근데 소리에 대해선 그 경향성이 훨씬 다양합니다. 내가 낼 수 있는 한에서 가장 좋은 소리, 가장 듣기 편안한 소리를 내는 게 나에 대한 호감도를 올릴 수 있는 길이에요. 어떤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좀 더 지적이고 커리어 우먼 같이 보이고 싶어서 목소리를 좀 낮춰야 될 것 같아서, 왜냐면 여자분들 중에 좀 목소리가 높고 지나치게 귀여운 어떤 느낌이 묻어 있다든지 그러면 그거를 프로페셔널하지 않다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근데 내가 그렇게 보이고 싶지 않아서 억지로 내 목소리를 낮춘다든지 이런 건 별로 좋지 않고요. 내가 낼 수 있는 가장 편안한 음정을 찾고 그걸 기본음으로 삼는 거죠. 제가 지금 말하면서도 기본음보다 높게 올라가는 음들도 있고 낮게 내려가는 음들도 있잖아요. 말을 하다 보면 그럴 수는 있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이 중심이 되는 기본음을 내가 낼 수 있는 가장 편안한 소리로 잡는 게 중요한 거죠. 극소수의 장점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듣는 힘. 이거 어려운 능력이고 드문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노력해서 가질 수 있으면 정말 좋은 능력이고요. 말을 재밌게 하는 사람 곁엔 구경하러 가는 거고, 말을 들어주는 사람 곁엔 친구가 되기 위해서 가요.
정말 친한 친구거나 혹은 이성인데 내가 너무 좋아해서 얘랑 연인이고 싶은 그런 사람이 있다면 정말 모든 걸 내려놓고 그 사람의 눈, 코, 입만 바라보면서 그 사람이 말하는 거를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정말 깊게 그 사람의 생각과 그 사람의 마음을 엿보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면서 진심으로 들어보세요. 그날 이후에 그 상대가 당신한테 느끼는 감정은 매우 다를 겁니다. 왜냐면 얘랑 같이 있을 때 난 늘 행복했으니까. 이게 경청의 힘이에요. 실제로 제가 이건 아나운서가 된 다음이긴 했는데 어떤 분하고 단 둘이서만 카페에서 얘기할 그럴 일이 생겼거든요. 근데 1시간 정도 얘기했는데 그 분이 나가면서 그런 말 했어요. 자기 지금처럼 깊게 공감받아본 적은 없는 것 같다고. 그냥 몰입했어요. 네, 굉장히 몰입했어요. 그 사람이 말하는 모든 주제가 저한테 재밌겠어요? 그렇진 않을 거잖아요. 난 관심 없으니까 네가 뭐라고 말하든지 말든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 관심 없는 것들조차도 그 사람은 너무너무 관심을 갖는 거라고 가정을 한다면 너는 왜 그런 거니? 라고 그 의견을 계속해서 들어보는 거, 그런 게 결국 공감이 되고 경청이 되는 거죠. 내가 한석준 영상을 보고 경청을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아예 최초의 말을 해야지 경청을 할 거 아니에요. 상대방이 말하게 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에게 잘난 척하게 해주면 됩니다. 그럼 잘난 척하게 해주는 방법이 무엇이냐? 칭찬이에요. 너 오늘 예쁘다. 너 오늘 스타일 좋다. 너 오늘 참신한데? 뭐 이렇게 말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첫 번째는 관찰인데 관찰을 통해서 이 사람이 오늘 특별히 노력한 게 있어요. 오늘 옷을 예쁘게 입었는데 여기에 포인트를 두기 위해서 내가 어떤 색깔 머리핀을 꼈다든지 어떤 색깔 구두를 신었다든지 정말 잘 보이려고 노력한 부분이 뭔지 이걸 관찰해내는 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걸 야 예쁘다 라고 칭찬하면 거기서 끝나요. 예쁘다, 고마워, 끝. 그러면 내가 원하는 대화가 안 이어지잖아요. 그때부터는 어떻게를 해야 돼요. 야, 너 이거 진짜 예쁘다. 이 옷에 그 색깔을 매치시키는 거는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 거야? 그런 핀들은 어디 가야 살 수 있는 거야? 더 잘난 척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 아, 내가 요새 색깔 공부 좀 했잖아. 그랬더니 이 색이랑 이 색이랑 잘 맞더라고. 뭐 이런 말. 그럼 그 다음 질문, 색깔 공부 어디서 해? 나도 하고 싶다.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계속 물고 가는 거죠. 그러면 난 질문만 한 거예요. 그 사람이 말하게 한 거지. 말하게 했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몰입해서 공감과 경청을 한다고요. 그럼 완전 태도 달라집니다. 만약에 정말 맛집을 누군가가 찾았으면 야, 이 집 진짜 맛있다. 이런 거 어떻게 찾아? 저장해놔? 어디 분석해? 거기서 한마디 하면 야, 너의 그런 면은 진짜 대단하다. 나도 이런 거 잘 찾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칭찬할 수 있게 어떻게라는 식으로 물어보면 돼요. 어떻게 했어? 어떻게 샀어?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어? 계속 이런 식으로 물고 가면 대화하기가 조금 편합니다. 뭔가 뻘쭘한 자리에서 둘이 나란히 앉아있으면 할 말이 없으니까 그렇죠. 그럴 때는 공감으로 시작하는 게 더 좋습니다. 뭐 똑같으시겠지만 이렇게 둘이 있으니까 굉장히 뻘쭘하네요. 저희가 무슨 대화를 할 것만 같기도 하고, 이게 내 솔직한 마음이기도 한데 이 사람의 마음이기도 할 거 아니에요. 이 사람과 나 사이에 어떤 유대감이 생기는 거죠. 우리는 지금 현재 뻘쭘한 상태, 뻘쭘 브라더스 뭐 이렇게 공감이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을 알아차리고 솔직히 인정하면 그 자체로도 상당히 편해집니다.
얼마 전에 이금희 아나운서의 책을 읽었어요. 거기에 너무 좋은 예가 나오더라고요. 그분이 다른 학생한테 뭘 시켰는데 어떻게 했냐면, 지금부터 100일간 내 다이어리에 매일 하나씩 나에 대해서 칭찬을 해라. 별거 아닌 거여도. 오, 야, 너 밥 되게 잘 먹는다. 오늘은 굉장히 잘 먹는 사람이네. 오늘은 옷을 잘 입은 것 같아. 근거가 뭐 필요해요? 내가 나를 칭찬하는데. 그런 거 필요 없고 100일 동안 나에 대해서 칭찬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만 가지고도 많이 바뀝니다. 제가 그렇게 본 사람도 있어요. 내가 나를 100번이나 칭찬했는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요, 칭찬은 뭐든지 횟수로 카운트돼요. 그러니까 야, 너 천재적인 코딩 능력이 있어 라는 칭찬이나 너 오늘 예뻐 라는 칭찬이나 똑같다고요. 다 한 번으로 카운트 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은 100일 동안 100번이나 나에 대해서 칭찬을 했잖아요. 어떤 칭찬하지? 생각하면서 사실 그거보다 더 많이 찾아냈겠죠. 그러다 보면 당연히 나에 대해서 훨씬 자신감이 생기고 나라는 사람이 존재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바뀌는 거죠. 이거 되게 간단해요. 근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저는 되게 안타깝다고 생각하는 부분 뭐냐면, 다 살면서 어떤 환경적인 요인으로 그렇게 된 거라고요. 누군가가 이 사람의 성장 과정에서 야, 너 그건 못해. 너는 그런 걸 할 수 있는 애가 아니야. 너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니야. 이런 말들을 계속 들으면서 자기가 자기도 모르게 그런 식으로 프로그래밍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바꿔주는 게 제일 필요해요. 어떤 사람은 그럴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의 부모님이 너무 부정적인 사람이라 내가 자라면서 했던 모든 일에서 부정적인 조언을 받으면서 그렇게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이 사람은 자존감이 낮겠죠. 근데 지금이라도 내가 나를 회복하려면 내가 나에 대해서 끊임없이 꾸준한 칭찬을 해서 내가 부모님한테는 그런 말들을 들어왔지만 이제부터는 다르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어려운 건 100일을 꾸준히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한 가지 간단한 일을 하루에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 짓을 100일 반복하는 건 어려운 거죠. 근데 그걸 해내셔야 돼요. 그거 한번 해내시기만 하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질 겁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시고 100일 동안 한 사람이 댓글을 다는 그날을 정말 기다릴 거고요. 자기가 얼마나 달라졌는지 여기에 인증을 남겨주시면 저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지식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제 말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성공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건 나만의 길을 찾는 것입니다. 세상 많은 사람들이 다 맞다고 하는 그 길엔 뛰어난 누군가가 가 있어요, 이미. 그런 길 가지 말고 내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나의 길을 찾아서 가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렇게 길을 감에 있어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여러분의 무기가 호감도, 스피치 이런 능력들이 될 겁니다. 당연히 여러분이 생각하는 전문 영역에서의 지식도 있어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미소를 머금고 호감도 있는 표정을 짓는다든지 혹은 훨씬 더 좋은 발음과 발성으로 여러분의 의견을 정확히 표시하시기 시작하면 그게 여러분이 꾸는 꿈을 이루는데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망설이지 마시고 오늘부터 하루에 5분씩 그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여러분 모두 여러분이 원하는 그 꿈을 꼭 이루시길 제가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